아, 제가 그리고 오늘 요거 첫 촬영이어가지고 촬영이 이게 제대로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어? 강아지 뭐야? 씨, 강아지 버린 건 아니겠지? 씨. 차가 없냐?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아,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고객님.
네.
아, 네네. 여기, 잠시만요.
바깥인데 좀 안쪽으로 오셔야 돼.
아, 죄송합니다. 저 바로 갈게요. 아, 안녕하세요. 자, 으쌰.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네, 대리기사입니다. 저는 지금 부평에 도착했고요. 콜 대기하기 전에 잠깐 제 장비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위페드 4 맥스 60A입니다. 배터리가 상당히 좀 커서 하루 종일 이렇게 일하는데 문제가 없고요. 네, 요 가방은 제가 사제로 사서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달았습니다. 원래는 백팩을 들고 다녔었는데 백팩까지 들고 이거 배터리까지 분리해서 싣고 하니까 짐이 너무 많아서 손님들이 좀 불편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백을 설치를 좀 했고요. 백이 있으니까 좋은 점이 여기 안에 제 촬영 이제 준비물이랑 그리고 뭐 보조 배터리, 그리고 여기 또 보냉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물이나 이런 것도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고 있고, 반대쪽에는 혹시 몰라서 제 고속 배터리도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기체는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일단은 콜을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시간은 저녁 7시 20분입니다. 네, 지금 저는 콜을 잡았고요. 여기 인천에서 인천 영종도 가는 거 요금은 4만원이고요. 가는데 한 40분 조금 안 걸릴 것 같은데 차가 일단 안 막히니까 쪽으로 가서 나오는 방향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한길초등학교로 가면 될까요?
예.
아, 네네. 고객님, 제가 그 전동 킥보드가 좀 있는데 차에 좀 실을 수 있을까요?
네, 뒷자리에 실으면 돼.
제가 영종도는 두 번째 가는 거여가지고 아직 시간이 좀 이르니까 빠져나올 수 있겠죠? 오씨, 놀래라. 아, 날씨 좋다. 비보 좌회전. 유튜브 보니까 주대성님은 이거를 스쿠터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이게 스쿠터긴 한데 아직 고객님한테 그 스쿠터라고 얘기하는 그 말이 아직 입에 안 배가지고 그 킥보드라고 하네. 다음부터는 전동 스쿠터라고 잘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 오토홀드. 네, 감사합니다. 네. 칩보드 조심히 내릴게요. 네. 네, 저는 영종도에 도착했고요. 일단은 요 앞에 편의점 가서 음료수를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살짝 졸리네요. 아, 새벽까지 해야 되는데 일단 편의점 가서 콜 대기해 볼게요. 주차장에서는 조심히 커브를 돌 때 조심히 돌아야 돼요.
안 그래도 엄청 터가지고.
1+1 핫식스 새로 나온 맛. 네. 여기에 싹 넣을 수 있어요. 8시 43분이거든요. 시간이 조금 아직 이르니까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콜 대기해보고 음료수 좀 마셔야겠다. 이게 좋은 게 요 가방에다가 이렇게 1+1 하면 하나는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요거는 딱 여기다가 넣어서 다닐 수 있습니다. 새로 나온 핫식스. 콜 잡고 좀 집중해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대리사입니다. 그 스타타워 2로 가면 될까요?
예, 여기 지하 1층에 있거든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얼마나 걸리시나요?
한 5분에서 10분 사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고객님, 근데 제가 그 전동 스쿠터를 좀 타고 가는데 좀 차에 좀 실을 수 있을까요?
트렁크에 실으면 되나요?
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방배동 가는 콜 잡았고요. 아, 금액이 한 5,000원 정도 빠진 금액인 것 같은데 여기 있다가는 죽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라도 좀 잡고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 출발해가지고 또 방배동에서 좋은 콜 잡아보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어쩔 수가 없네요. 네, 죄송합니다. 열려라. 어우씨. 네, 조심히 싣겠습니다. 네.
우리 집 안내해줘.
칩보드 좀 먼저 드릴게요, 저도.
예.
예.
어떻게 들었다?
예? 진짜.
배터리예요, 이게?
예, 배터리예요.
아, 나 한 손 들으려다가 깜짝 놀랐네.
<laughs> 네, 저는 방배동에 도착했고요. 팁을 좀 주셔가지고 한 4만 원 정도 되는 콜을 탄 거네요. 그래도 방배동이니까 뭐 크게 움직일 필요 없이 요 근처에서 콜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40분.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지금 현재 시각은 10시 42분이고요. 카메라 배터리 갈고 콜을 바로 잡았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네, 고객님, 그 진석 빌딩으로 가면 되나요?
빌딩 이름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네네. 그 찍어주신 대로 가면 될까요?
된장통닭.
네, 고객님, 제가 그 전동 킥보드를 좀 타고 가는데 차에 좀 실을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할 거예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 10분 정도 후에 도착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객님이랑 거리는 한 3km 정도 되고요. 뭐 장비 있으니까 한 10분 안 걸릴 것 같아요. 고객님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이게 빵빵이도 옵션으로 바꾼 거예요. 이게 거의 차 빵빵이랑 비슷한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 개념 없이 끼어들려고 하는 차, 그런 차들한테 알림을 해줘야 됩니다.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60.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수원 도착했고요. 아, 오는데 공사를 해가지고 차가 엄청 막혔네요. 와, 1시간 걸렸네. 1시간 30분이면 올 거를. 와, 아까 인천 갈 때보다 더 막혔어요. 아, 일단 너무 오래 죽으면 안 될 시간이어서 일단 좀 최대한 빨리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금 12시 10분이고요. 빨리 콜을 잡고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 아, 놓쳤어. 도원 가는 거, 아, 얘기하다가. 네, 저는 지금 콜을 잡았고요. 현재 시간은 12시 20분입니다. 인계동에서 서울 중랑구 가는 거 한 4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요금은 4만 원이고 아트센터 고객님이랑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경기 아트센터로 가면 될까요?
예, 거기 1번 게이트 쪽으로.
1번 게이트요. 네, 고객님, 제가 그 전동 킥보드로 좀 타고 가는데 차에 좀 실을 수 있을까요?
네.
아, 네네, 한 10분 안으로 갈게요.
네.
게이트 몇 번이라고 그랬지? 한 10분 정도 대기했고요. 금액은 조금 아쉬운데 가야죠. 뭐 화요일이기도 하고 기다리면 뭐 한없이 죽으니까 뭐 어찌됐든 많은 콜을 타야 또 수입을 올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조심히 좀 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네, 저는 중랑구 도착했고요. 아, 배고프네. 일단 좀 큰 길가로 나가보겠습니다. 아, 고객님이 LG 팬이시네. 오늘 한화가 이겼다고 한화 욕을 엄청 하시네요. 일단은 콜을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장비가 있으면 이런 게 좋아요. 콜지에 갈 필요가 없어요. 뭐 물론 콜지에 가면 막 자대도 들어오고, 그리고 뭐 이렇게 콜이 자기한테 먼저 들어올 수도 있는데, 또 콜지 갔는데 원래 내가 있던 데서 콜이 뜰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반대편에서 뜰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경쟁이 또 심하니까 무조건 콜지에 간다고 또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외지에 떨어졌던 거나 이러면 무조건 좀 이동을 해야 되긴 하는데, 그러지 않고 이렇게 뭐 서울이나 이런 데 오면 굳이 이동할 필요가 없다. 아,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제가 근데 전동 킥보드를 좀 타가네 차에 좀 실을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 10분 정도에 도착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트렁크에 좀 실어도 될까요? 예. 네, 감사합니다. 킥보드 좀 내릴게요. 으쌰. 아이고. 네, 저는 옥정 도착했고요. 여기는 약간 주택단지. 옥정에서도 도착지로는 조금 걸어서 하기에는 안 좋은 곳. 쪽에서는 옥정동 쪽으로 이동을 해서 콜을 잡던가 해볼게요. 경기 북부가 진짜 확실히 춥네요. 어우, 추워. 근데 너무 춥다. 와, 잠바 챙겨놓을 걸. 와, 추워. 옥정동에 기사님 35분 계시네요. 와, 쉽지 않겠다. 일단은 조금 대기해보고 콜 잡으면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 대리사입니다.
네.
우곱 소곱으로 가면 될까요?
네, 여기 그 진산 소고기 국밥 24시 있는 데 있어요. 네.
네. 그럼 제가 그 전동 킥보드가 있는데 좀 차에 실을 수 있을까요?
아, 실릴 것 같아요.
어.
됐을까요?
네.
네, 10분 좀 조심히 내릴게요. 네, 저는 여기 포천 도착했고요. 현재 시간은 2시 53분입니다. 일단 뭐 여기서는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첫 촬영이었는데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뭐 조금 이것저것 신경 쓰느라고 조금 정신없었던 것도 조금 있었는데 뭐 촬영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죠. 뭐. 첫 영상이지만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저는 좋은 영상으로 촬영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신 모든 기사님들 다시 한번 고생 많으셨고요. 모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